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네, 오늘은 트렉에서 신제품이 나오는 거를 저한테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뭐가 바뀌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바뀐 건지, 바뀐 게 어떤 성능적인 부분적으로 향상이 있었는지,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어떤 변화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이게 7세대 마돈이잖아요. 벌써 7세대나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렉 마돈이라고 해서 SLR 버전이 이제 바뀌는 버전이 되겠죠. 네, 원래 이제 출시됐던 마돈을 보시면은 이제 seat post 부분하고 이제 top tube랑 seat stay 만나는 부분 여기에 ISOSpeed라고 이제 댐퍼를 이제 설정할 수 있는 게 있었죠. 그래서 이쪽으로 쭉 카본으로 이렇게 댐핑하는 게 들어있었고, 이걸 조절을 해서 노면 충격을 줄여주면서 이렇게 피로도를 좀 덜 쌓이게 한다 하는 그런 컨셉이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로드 자전거에서 이렇게 쇼크이 이제 MTB처럼 쇼크이 없는 자전거에서 이런 부수적인 이제 부품들은 오히려 문제만을 발생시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타이어가 어차피 가장 큰 이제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부분이거든요. tubeless라든지 더 넓은 타이어라든지 이런 식의 가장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ISOSpeed를 굳이 넣는 거는 소음이라든지 뭐 정비 쪽으로 오히려 문제만 일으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번에 없앤 거는 저는 굉장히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돈 이제 7세대, 이게 아마 5세대부터 생겼나요? 그런데 6세대에서 이렇게 있다가 7세대에서는 드디어 이걸 뺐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미 프로 peloton에서 사용되는 게 이제 포착이 되기도 했었죠. 뭐 예를 들면 페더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자전거를 타고 우승을 한 그런 기록까지 있을 정도로 굉장히 타이밍이 좋게 이렇게 마케팅적으로 성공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유출된 사진만 봐도 여기에 seat post가 없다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 유출샷을 보고서 이게 되나, 이게 UCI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다이아몬드 형상 같은 거를 규제를 하거든요. 근데 뭐 어떻게 이렇게 규제를 잘 비껴갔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seat post랑 top tube랑 그 다음에 seat stay 여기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비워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페더슨 선수가 이걸 타고서 우승을 했죠. 네, 그래서 자전거를 디자인할 때 이 이제 엔지니어들이 생각을 한 게, 자전거의 공기 흐름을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지나가더라. 그래서 여기를 홀을 비워놓으면은 막혀있는 이런 이제 보통 이제 전세대 마돈이죠. 여기에서는 여기가 막혀있기 때문에 여기서 turbulence, 뭐 난류 이런 게 생기면서 저항이 생기더라. 그래서 이거를 비워두는 식으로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 놓으면은 공기역학적으로 도움이 되더라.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죠. 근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이게 의미가 있는 디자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ISOspeed를 없앴다는 것만으로 일단 칭찬을 받을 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위치 자체가 이제 자전거 바퀴랑 이제 만나기 바로 위쪽이기 때문에 이거를 흘려보낸다고 해서 이 뒤쪽에서 얼마나 저항이 줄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이 트렉 회사에서 어느 정도 테스팅을 하고서 이런 자료를 또 줬어요. 보면은 19년도 이게 마돈 6세대죠. 6세대랑 7세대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1시간 동안 45km per hour 시속 45로 달렸을 때 이 자전거 새로운 버전이 60초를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이 60초라는 게 절반 정도는 라이더 포지션에서 오는 거고요. 이거는 거의 다 핸들바에서 달라집니다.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이번 새 마돈에서 핸들바도 새롭게 디자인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조금 이따가 보시면 되겠고, 저희가 봐야 될 부분은 이쪽입니다. 그래서 30초가 줄었다. 시속 45로 1시간을 달렸을 때 이 자전거가 전세대 마돈에 비해서 30초가 빠르다. 이게 ISO flow, 아까 보셨던 구멍 때문에 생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에서 왔을 때는 뭐 그렇게 할 수 있지 라고 싶었는데, 그러면 여라고 해서 이제 측풍이 불었을 때 저항값, 이거는 또 어떤 거 봤더니 네, 전세대에 비해서 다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Kamm tail을 넣고 이래서였을 것 같고요. 뭐 ISO flow 때문에 이렇게 줄었다고 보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힘든 것 같습니다만, 뭐 그래도 전작에 비해서 그러면 이거를 와트로 환산을 하면은 한 5와트 좀 안 되게 아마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 도표를 보시면은 가장 위에가 6세대 마돈이 되겠고, 그 다음이 7세대 마돈. 이제 포지션, 아까 제가 핸들바가 달라지면서 라이더 포지션이 달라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 안 바꿨을 때, 6세대랑 같이 했을 때 얘랑 얘를 비교하면은 이제 프레임에서 오는 차이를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흰색과 노란색을 다 하면은 모든 변화가 되겠고, 빨간색하고 하얀색을 비교를 하면은 그 핸들바에서 오는 그 차이가 보이겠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핸들바만 바꿨을 때 이전 세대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라이더 포지션이 아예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다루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프레임만 바꿈으로 인해서 정면에서 오는 바람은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게 좀 웃긴 게 뭐냐면 ISOFlow를 만들었던 그 로직 자체가 그 구멍을 만들면서 앞에서 오는 바람을 좀 더 잘 보내주겠다 였었는데, 정작 0도, 그러니까 정면에서 오는 바람에 대한 저항값은 바뀌지 않았고요.
측면에서 올 때의 이제 저항값이 좀 달라졌다. 이거는 아마 Kamm tail이라든지 그런 형상 변화에서 온 거라고 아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IsoFlow 때문에 이제 자전거가 더 빨라졌다고 보는 거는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렉 사랑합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제 저항값이 낮아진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색상적으로 보면은 5가지가 나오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냥 검은색, 연탄이면서 은은하게 색깔이 여기가 좀 오로라 색깔 펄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팀 컬러죠. 역시 팀 컬러가 제일 예쁘게 보이는 것 같긴 해요. 하늘색, 그 다음에 여기 그라디언트 들어간 빨간색, 흰색은 여기 로고가 굉장히 작게 들어갑니다. 로고 이렇게 큰 게 싫은 분들은 아마 이렇게 하실 것 같고, 이게 얘네가 이번에 미는 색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은 더 IsoFlow가 잘 보이죠. 그래서 트렉에 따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위아래로 flex 하면서 IsoSpeed와 비슷하게 거의 같은 정도의 편안함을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요 얇은 부분이 얼마나 충격을 잘 버틸지, 낙차라든지 이렇게 충격이 이제 측면에서도 가해질 수도 있고, 이게 그냥 타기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잘 버틸 수 있을지, 얼마나 견고한지 이런 거는 저한테 실물을 안 주셨기 때문에 제가 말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많은 혹독한 테스트를 거쳤다고 하니까 이런 걸 믿어봐야겠죠. 옆에서 본 모습은 이렇고요. 앞쪽은 그렇게 많이 변한 건 없다고 합니다. 그냥 헤드셋이 좀 더 바뀌었고, 여기가 헤드셋 커버가 일체형으로 handlebar stem하고 이제 핸들이 일체형으로 나오죠. 그 다음에 포크 부분은 이제 전작과 거의 동일하게 쓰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한 가지 물어본 게 또 이제 끝까지 돌릴 수 있냐, 핸들을 돌리다 보면은 요 끝하고 이제 포크랑 만나면서 도장이 까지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해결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확인한 건 아니지만 해결했다고 하고요. 앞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뻥 뚫린 모습을 보면서 마치 나스카라든지 이런 레이싱카 머신처럼 굉장히 디자인적인 모습이 돌아왔고요. 물론 공기역학적인 부분에서는 글쎄요, 얘네가 준 데이터만 봐도 이것 때문에 빨라진 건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다음에 앞쪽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앞에 수납부라든지 케이블 없이 잘 보냈죠. 핸들바 디자인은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트렉이 항상 이렇게 Bontrager라든지 이런 식으로 component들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핸들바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핸들바가 요즘 추세가 레버를 안쪽으로 꺾고 팔을 이렇게 해서 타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이더 포지션을 바꿔주면은 훨씬 빨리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이라고 하기도 좀 뭐한데 UCI에서 금지하기 전에 선수들이 요 앞에다가 사마귀 자세로 이렇게 로드를 탔었잖아요. 지금은 금지가 됐지만 이거를 조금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선수들이 레버를 안쪽으로 꺾고 여기다가 이제 팔을 두고서 타기 시작했죠. 그래서 트랙에서 새로운 핸들바를 만들 때는 이게 42 핸들바라고 하면은 보통은 이게 이렇게 일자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핸들바 드랍이 있고 일자로 올라오고 42가 되는데, 이게 gravel이나 뭐 크로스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쪽의 핸들바들은 이게 앞 그 드랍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타기가 편하게 드랍을 잡고도 장거리 타기 편하게 돼 있는데, 이거를 로드에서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42라는 핸들바를 사시면은 요 후드에서 후드까지는 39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cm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에어로한 포지션을 이제 유지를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게 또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제 전통적인 핸들바를 쓰셨던 분들은 같은 사이즈의 핸들바를 선택을 하면은 약간 이질적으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시승이라든지 좀 잡아보시고 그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위에서 보면 또 이게 극명하게 나타나죠. 이제 핸들바 부분을 요쪽을 이제 드랍 부분보다 안쪽으로 이제 들어온 거죠. 그래서 들어오면서 타임 트라이얼이라든지 할 때 안쪽으로 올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여겨볼 게 이제 얘네가 광고는 하지 않았지만 이쪽 bottom bracket 쪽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 로드 자전거 UCI에서 규제를 하잖아요. 이게 3대1 규정이라는 게 지금 완화가 거의 돼가지고 훨씬 더 길게 뽑을 수가 있게 됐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이 더 길어져도 규정에 걸리지 않죠. 그래서 이걸 키우게 되면 뭐가 좋냐? 그러면은 bottom bracket stiffness, 그게 페달을 했을 때 그 프레임이 뒤틀리지 않게 방지를 해줄 수 있는, 여기는 스티프 할수록 좋죠. 그래서 이쪽을 훨씬 이전작보다 더 커진 것 같아요. 이거는 더 수치적으로 이제 얘네들이 얘기를 하진 않았는데 아무튼 이쪽이 훨씬 커졌다는 거를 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 포스트 여기 이거 높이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도 보시겠는데요. 보면은 이제 볼트가 하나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로 올리거나 아래로 내릴 때 조이는 부분은 하나고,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올리고 내리고 하면서 여러 가지 높이를 맞출 수 있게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트 마스트처럼 돼 있죠. 그 다음에 setback은 0으로 통일이 돼 있고요. 사이즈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긴 버전, 짧은 버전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여기까지가 프레임이기 때문에 이쪽이 데미지가 나면은 warranty를 받든지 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시트 포스트 쪽은 이쪽인 게 되겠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괜찮을까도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요 안에 이 부분 여기에서 이제 이 나사를 돌리면은 얘가 이제 바깥쪽을 밀어주면서 요 안을 밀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 모든 하중이 걸리게 되는데 괜찮게 디자인을 한 거라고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살짝 뒤로 가겠죠. 이렇게 보면은 가장 많이 올렸을 때 이 부분을 이제 밀어주면서 카본 프레임이랑 같이 이제 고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마찰력이 충분히 이제 확보가 되어야 소음이라든지 카본 파손이 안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제 조립하실 때 굉장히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태로 조립을 하면은 문제가 있겠죠. 좀 더 아래쪽으로 박아야겠죠. 이 아래쪽으로. 그래서 아마 미니멈 길이라든지 이게 아마 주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라든지 무게 이런 게 또 공개가 됐어요. 보면은 SLR6부터가 이제 새로운 플랫폼이죠. 그래서 보면은 가장 무겁고 싼? <laughs> 근데 싼이라고 하는데 가격을 보니까 이게 맞나 싶기는 하지만요. 1100만원, 1140만원부터 1850만원까지 이제 존재를 하게 되죠. 그래서 7.8부터 이제 8kg도 있군요. 이 대부분 좀 더 무겁죠. 그래서 105 Di2 출시되는 거는 아마 다들 아실 거고, 그래서 새로운 105 Di2를 달고 나오는 버전부터 2탭까지 쭉 보면은 가장 가벼운 거는 듀라 달고 있는 7.1kg짜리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거의 6.8에 근접을 하게 된 거고, 물론 에어로니까 감안을 한다고 치면은 그렇게 나쁜 무게는 아니겠지만, 여기는 또 사이즈를 54로 써놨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56으로 가면 <laughs> 늘어난다는 거죠. 이것도 56으로 하면은 한 7.2 이렇게 되겠, 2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게 되겠죠. 가볍게 보이고 싶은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 아무튼 근데 이제 가격은 좀 납득이 가진 않지만 이렇게 책정을 해서 한국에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은 이제 전작과 비교를 해서 이제 300g이 가벼워졌습니다. ISOSpeed를 없애면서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굉장히 환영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ISOSpeed를 없앤 건. 그리고 이게 IsoFlow라는 이제 구멍을 생기게 됐고, 이것 때문에 공기저항이 준 거는 아니지만 형상이라든지 다른 부분에서 또 개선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핸들 쪽에서도 굉장히 큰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제 훨씬 빨라지고 가벼워진 자전거가 이제 출시를 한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UCI의 규제를 살짝 살짝씩 이렇게 피해가는 이런 센스들, 이걸로 인해서 앞으로 나오는 또 다른 자전거들도 굉장히 재밌는 형상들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쪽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자전거고요. 이미 이제 프로펠로톤에서 우승을 할 정도로 성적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떤 이제 미래가 기대올지 기대가 되는 자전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도 또 소개해드릴 제품들 있으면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